너 도망쳐.
개 아픈데?
빼야 되겠는데.
아이고, 그거래.
미쳤잖아?
야, 쫓아온다, 쫓아온다.
와, 잠깐만.
쫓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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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온다.
<laughs> 야, 저 토마스 울린다.
까미유, 까미유 죽는다.
미안해.
운명이다.
야, 도망가야 돼. 레이튼 온다.
이것 봐, 나 에바사야. 근데 다이무스가 더 귀엽네.
적팀에 그 캐릭 있어. 적팀 피터도 귀여운데요, 선생님. 레벨 1이야.
딱 귀엽네요.
<laughs> 맞네.
거기겠지?
와, 저기 봐. K 닉 좀 봐. 개 레어잖아.
거, 그러게.
검룡 로라스다. 와.
장미의 기사야, 칭호도.
이야.
대박.
장미의 기사 검룡 로라스.
로라스 원챔인가?
다 누구 거냐? 자네트?
장미의 기사 저거 로라스 거야.
자네트 아니야.
아, 진짜?
로라스 거야?
어, 로라스 거야. 어.
완전 의외인데?
장미의
자네트가.
나 진짜, 나 자네트인 줄 알았는데?
기사인데? 야, 로라스가 무슨 장미야.
이요.
그러니까, <laughs> 자네트는
걔는 여왕벌이지.
맞아.
뭐지?
장미는 자네트지.
로즈 드라이버 장미 아니야?
그냥 걔네
자네트지.
맞아. 장미 운전한다고.
장미
<laughs> 장미 운전.
장미운전이잖아. 장미운전, 로즈. <laughs>
장미 운전한단 말이야.
장미 운전?
장미운전.
개웃겨.
아니, 맞는 말이긴 한데.
충분합니다. 장미 운전이라고.
장미운전이라고 한다고.
장미 운전.
그럼.
맞아. 장미 운전이라 불렀었는데. <laughs> 난 장미 운전.
맞아.
장미 향기로 채워주지.
야, 엘윈, 엘윈, 나 지금 죽어감.
아, 저가.
엘윈, 엘윈, 엘윈!
아, 좀 먹어야 돼.
야, 내 코가 석자야. 땡땡땡.
야, 너무 싫다, 진짜.
윌라드가 피했는데 죽었어. 마누졸라를 슈를레 뭐야?
디테일.
아?
아, 그거 뭐, 아, 너 그때 없었지? 휴를렘.
요럴렘.
<laughs> 휴를렘.
맞아, 요럴렘.
<laughs>
야, 엘리가 드래곤 플렉스를 썼다고.
맞아.
<laughs> 맞아.
로라스가 날라봉 타고 다녔단 말이야.
졸라 용맹해.
아, 근데 샬롯 재밌어.
샬럿이 레이트.
<laughs>
맞아. <laughs> 샬럿이 썬더플렉스로 다녔다고.
아이작이 뷰스였고.
성냥불이 꺼지면 내 폭죽도 없어질까?
하나 다 땄어. 야.
에이, 잠깐만.
<laughs> 난리 났다.
와.
야, 야, 야. 아, 야, 야.
아, 니 미쳤냐?
아, 잠깐만.
<laughs>
아니.
공평하게 다 패네. 맞아라.
어? 뭐야, 왜 그래?
맞춰라.
아싸라.
아,
아이작 위치 아시는 분.
예, 한번 알아내겠습니다.
아이작한테 물어봐. 아이작한테 물어봐.
아이작 위치 봐요.
얘들아, 타워랑 바꾸자.
후, 마팅 간다.
마틴이요?
마틴이요?
아, 토마스.
예?
<laughs>
마틴으로 둔갑했잖아.
아,
마틴이었다니.
<laughs> 토마틴.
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. 아, 타워, 타워, 아, 타워, 아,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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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 옆에 트릭시, 옆에 트릭시.
옆에 트릭시? 앞에 캐럴.
와, 트로프까지? 염병이야. 아, 죽었어.
저기 가서 깔짝여도 돼.
오케이!
이요.
뽀뽀, 비켜나세요.
공격하라.
<laughs> 예. 에반데?
비켜나세요.
공주 있다.
삐지지 말아요.
아, 마틴 빠르네, 저거. 리세스니 뭐야? 헐 반격.
<laughs> 미친 새 뭐야?
아주 훌륭한
뭐 이, 뭐야?
박태인가 봐.
작전의 목적. 아주 훌륭한.
뭐야, 뭐야, 뭐야.
힐인가 보.
지뢰 터져 죽었어?
야, 쟤 웃는다, 쟤. 지 너무 어이없어서 웃는다.
아, 어디 갔어?
목요일.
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씨발, 이리 와.
미안해!
내 레이지 스톤.
<laughs>
<laughs> 이게 맞아? 판정 진짜 뒤에 단우 뒤에.
저항하지 마세요. 나는 다 알고 있어요.
가자.
탱커 나올 때 탱커 해야지.
주먹이다, 주먹.
<laughs> 솔탱 하기 싫은 기분인걸. <laughs>
야, 누가 탱커를 해, 사퍼에서. 딜러 픽이지.
뭐라고?
아니야, 탱커도 가끔 하면 재밌어.
뭐라고? 그래, 가까우면 재밌다고.
맞는 캐 찾으면
정말?
야, 근데 저기
할만해.
아, 이게, 탱커가 이게 판을 만들기 때문에 그 맛에
사진인데?
맞아.
하는 건데.
아,
맞아, 맞아. 약간 말리면 좀 짜증나긴 하.
잘 안 되면,
아, 근데 맞는 캐릭터 찾으면 탱커도 재밌어.
맞아. 아, 그냥 내가 보기엔 맞는 캐릭터가 재밌는 것 같아.
염병 그래?
맞아, 맞아.
<laughs> 맞아, 맞는 캐릭터가 한 대
그러니까 리첼 하세요.
공격이.
쳐봐야지.
그냥 먹을래?
맞아, 왜
야! <laughs> 쳐가지고
정말 대단한.
이게 뭐야?
우리가 맞잖아. 야, 야, 이씨.
애들 근데 올 것 같은데.
야, 때리는 놈 따로 맞는 놈 따로 했네, 이거.
한 대만 쳐봐도
아, 개사기야, 저거 진짜.
어, 내가 잡았어. 뭐야 이거?
아니.
<laughs> 나쁘지 않지.
뭐야 이거?
핵, 핵, 핵.
뭐야?
아, 우리, 아, 이 근질 못 이기겠다.
와, 씨. 가까스로 챙긴 뻔했다.
나 힘들어.
나는 에바 못하는 거로.
아니, 막을 데도 없이 무용 하면 원킬이나.
아니야, 아니야. 적팀 조합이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그래, 적팀 조합이 이래서 그렇지. 루이스 같은 애들 나와봐, 어?
너무 안 좋아, 진짜.
<laughs> 루이스 지금 왜 그래? 지금,
루이스 지금 왜 그래?
그래,
그래도
어?
루이스 같은 사람 나와.
다이무스 같은 애들 나와봐. 할만하다고.
그럼, 적팀에 갓캐만 있어서 그래.
너무하네, 정말. <laughs>
그래.
토마스는 그래도 돼.
뭐야, 쟤 내 막말이 무서워서 도망간 건가?
<laughs>
더러워서 도망간다.
아니, 나한텐 노래 <laughs> 다가오던데. 쟤는 왜 도망가?
몰라. 나 지뢰 박더니 도망가던데.
웨슬리라서.
어, 더러워서 갔겠지 뭘.
야,
아, 도망가 잘 가네.
내가
뭐야?
야, 가만 서 있는 거 봐.
<laughs> 내가 바로 웨슬리.
야, 중앙 누가 갈 거야?
너,
마틴.
너,
안 돼, 나 방탈 거란 말이야.
알았어. 빠르니까 내가 절로 갈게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방금 말하신 분이 가는 걸로. <laughs>
다음엔 이런 일 없어.
나 저거 먹고 싶어.
뭐?
드셈.
춤춰보세요.
뭐.
드셈, 드셈.
너무 소박한데? <laughs>
뭐야, 겨우 이거 먹자고.
이거 남의 거라.
에휴, 다 먹어, 다 먹어.
야, 남의 게 존나, 그지?
계속 뒤로 오네, 애들.
다 극딜이요.
딜을 열심히 가야겠다.
양파야?
흑염뇽 입었잖아.
아니, 그 옷을 입어줘야지.
아, 토마스. 아, 저, 아.
<laughs>
못생겼다.
야, 이게 얼마나 실용성 있는지 아나?
야, 사람이 그렇게 생기지 마라.
나 못생겼다.
<laughs>
미안하오.
야, 줄이 개 많아. 잘 피해라.
아웃.
우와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
<laughs>
야.
길을 막는 것부터 제거하겠소.
아이, 야.
야, 지뢰 제거했다. 개꿀.
토마스 가만두지 않을 것.
아,
제가 실수로 모자를 샀는데 어떻게 생각하시?
그거 실수 아닌 것 같은데요? <laughs> 저번에도 1127.
아이, 매우 실수. 아니야. 니는 금방인데. <laughs> 님 먹으려고 샀나 보다.
아, 터졌다.
야, 내가 먼저 썼는데 억울하다.
오이.
<laughs>
내가 먼저 썼는데 개억울하네.
사이퍼즈에 그런 게 어딨어?
야, 원래 점프하다 보면 억울한 게 많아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, 조직에 그거네. 차단할까?
야, 또 욕도 안 하는데 뭐. 그리고 리첼한테 립 먹으라잖아. 나쁜 애는 아닌 듯. 먹을 거 주는 애 아니야.
뭐야, 립으로. <laughs>
먹을 거 주니까.
5원인데 이 정도. 우와!
말래.
야, 말을래.
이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마를렌, 마를렌 안 돼. 마를렌!
아유, 아이, 바보야.
미친.
마를렌!
야, 빨리 다음에 노이판 만들어와. 나 방파이트 하고 싶단 말이야.
나쁘지 않지. 너 오늘 노이파.
난 아싸라서 친구 없어.
아, 아.
헤헤.
뭐 하는 거야, 대장님?
<laughs>
그래서 대장이야.
대장님이었어?
대장님 부르면 다 오잖아.
어, 우리 대장이야?
아니야.
사포
우리
아니야.
대장.
대장이야? 아, 그래, 내가 못 알아봤네.
아니야.
아, 우리 대장님.
우리 동네 사포 대장.
<laughs> 아니에요, 선생님.
그거는 내가 인정해줘야지.
우리 동네 사포 대장.
아니에요, 선생님. <laughs> 엉엉.
제가 못 알아봤습니다.
<laughs>
빨리 충성 오지게 막으라고.
아, <laughs> 정말.
맞아, 다음 주에 또 서퍼하라고. 금요일 그 시간.
계속 사포하라고.